안녕하세요, 무릇입니다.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지금 다시 겨울이 온 것처럼 많이 춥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아파트 단지 안에 양지 쪽에 있는 목련은 벌써 다 펴서 잎이 다 파랗파랗게 다 났는데 그늘에 있는 목련은 지금 꽃이 만개했어요. 그런데 바람 때문에 너무 많이 흔들려서 막 떨어지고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는 거 보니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침에 글을 하나 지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길어지는 노년을 어떻게 보낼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돼서 제가 영상을 찍습니다. 어제 친구로부터 동영상 하나를 받았거든요. 거기에 제목이 늙기 전에였습니다. 거기에 또 중요한 포인트는 자신을 잘 대접하는 것이었어요. 나는 어떻게 나를 잘 대접할까 고민을 했어요. 그러다가 생각을 해봤죠. 다른 분들은 어떻게 자기를 잘 대접하고 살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. 그래서 제가 어저께 친구가 보내온 동영상을 하나 잠깐 읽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어느 분이 쓴 건지는 몰라요. 그렇지만 이렇게 음악과 함께 동영상이 올라왔어요. 늦기 전에, 이제는 늦기 전에 인생을 즐겨라. 오래 살 것처럼 행동하면 정말 어리석은 등신이다. 걷지 못할 때까지 기다리다가는 돈도 필요 없다. 인생을 후회하지 말고 몸이 허락하는 한 가보고 싶은 곳 여행하라. 가난하건 부자건 권력이 있건 없건 사람은 누구나 늙고 아프고 병이 들어 죽는다. 기회 있을 때 옛 동창, 옛 동료, 옛 친구를 만나라. 사람이 있어야 즐겁다. 그 해동의 관심은 단지 모여서 먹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인생이 남은 날이 얼마 되지 않았다는 데 있다. 돈, 집에 있는 돈은 내 돈이 아니다. 돈을 쓸 때 비로소 돈이며 죽기 전에 쓸 수 있는 돈만이 내 돈이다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늙어가면서 스스로 자신을 잘 대접하는 것이다. 사고 싶은 것 있으면 사고 즐길 거리 있으면 즐겨라. 혹시 병 들더라도 겁먹거나 걱정하지 마라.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누구에게나 오는 것 아닌가.
몸은 의사에게 맡기고 목숨은 하늘에 맡기고 마음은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. 나이 들어 쓰는 돈은 절대로 낭비가 아니다. 아껴야 할 것은 노년의 시간이고 노년의 생각이고 노년의 건강이다. 돈과 사랑이 남아있다면 제발 아끼지 말고 베풀어라. 자신이 자신을 최고로 대접하며 살아라. 사랑합니다. 이런 동영상을 제가 받았어요. 어제 이거 받고 생각을 좀 해봤죠. 아니, 나는 어떻게 나를 잘 대접할까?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떻게 나를 잘 대접하고 살아왔는지 생각해봤더니 다른 사람들을 통해 내가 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라는 걸 느끼며 살아온 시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버려야 할 때다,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했어요. 이런 생각을 이번만 한 거는 아니지만 특별히 최근에 더 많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이 동영상을 보고 나면서 더 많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기고 사랑해야 한다고 말로만이 아니라 진정 그렇게 해야겠다고, 나를 잘 대접하려면. 그래서 느낀 거는 그런 거예요. 표현을 잘 해야겠다. 그러기 위해서는 경계선을 분명히 해야겠다. 내 마음은 이렇습니다라고 내 마음 상태를 잘 알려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았어요. 심리학을 공부도 했고 상담사로 퇴임을 하고 이렇게 했으면서도 불구하고 때로는 억압하고 지냈지요. 그래서 내가 느낀 감정을 잘 표현해야겠다. 그건 역시 나를 잘 대접하는 게 아닌가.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상대방을 생각하지 않고 마음 상하게 하면서까지 부정적인 감정까지 다 표현하지는 안 되겠죠. 그 심리학자인 매슬로우의 욕구 위계 이론에서 보면 욕구는 행동을 불러일으키는 근원적인 힘으로서 인간에게 이런저런 욕구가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합니다. 내 욕구를 좀 좀 표현하면서 어쩌면 감정뿐 아니라 나의 행동이나 나의 앞으로 삶에 대한 것, 이런 것까지 표현하고 산다면 조금 더 나를 잘 대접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집에서 커피 한 잔을 마셔도 밥을 먹어도 혼자 먹어도 대접받는 것처럼 이렇게 고급지게 먹으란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왔어요. 사실은. 그렇지만 때에 따라서는 귀찮아서 하지 않았고 그냥 아무렇게나 먹을 때도 많았죠. 귀한 손님에게 대접하는 것처럼 나 자신을 대접해야겠다. 정작 남이 나에게 나를 소홀하게 대하면 기분 나빠하면서 정작 나 자신은 내가 나를 소홀히 대접하고 있지 않았나, 그렇게 나를 점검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조금 전에 동영상에 나왔던 것처럼 돈이 있다고 해서 내가 쓰지 않으면 돈이 아니고 내가 표현하지 않으면 나를 안 된다는 이런 거 있듯이 돈이 있다고 나 자신을 위해서 쓰지 못하고 예전 우리 어른들은 그랬어요. 돈이 있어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쓰지 않고 자식을 통해서 자식에게 어떻게든 좀 남겨주고자 했고 또 자식을 통해서 대접받고 싶어하고 혹시 아들이나 딸들이 와서 만난 거는 사주지 않으려나, 용돈은 좀 주지 않으려나, 여행이라도 가자고 하려나 하며 기다리다가 잘 안, 아이들이 이렇게 표현을 안 하니까 아이들이 잘 몰라서 잘 못하면 서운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. 예전에 어른들은. 지금도 그런 사람이 많이 있죠. 우리 세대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해보면 모두들 아, 난 그렇게 안 할 거야, 안 할 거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많이 변하기는 했지만 아직까지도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분들도 많을 거란 생각 들어요. 물론 나를 대접한다고 꼭 돈을 많이 쓰라는 거는 아니에요. 그저 무성의하게 대하지 말고 소중하게 나를 좀 대접하고 그랬으면 좋겠다. 우리 그런 얘기 있죠. 행복한 부모가 행복한 자녀를 만든다는 말이 있듯이 나 자신이 행복할 때 그 모습을 보고 우리 자녀들도 행복하게 살 거예요. 퇴직 후 지난 1월 달부터 한 2월 말까지 한 2달 정도 정말 정말 많이 우울증에 빠졌고 힘들어서 했던 시간들이 있었거든요. 그럴 때 제 자녀들이 너무 고통스러워, 너무 힘들었다라는 거를 그때 당시에는 제가 힘들어서 아이들이 힘들 거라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힘들게 지냈더라고요. 마음고생을 많이 했더라고요. 그것이 그런 것 같아요. 엄마가 행복하지 못한 거는 결국은 자녀들을 행복하게 하지 않는다. 그렇다면 내가 행복해야지. 내가 행복해야만 우리 자녀들도 행복하겠다. 나 자신에게 나를 좀 대접하는, 지금부터도 늦지 않았다 생각하고 내가 나를 대접하는 일, 그것을 우선으로 둬야겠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나를 먼저 대접하는 일을 가장 우선순위에 둘 거예요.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오늘은 나의 남은 인생의 첫날이라고요. 그러기 때문에 나를 대접해야 된다고요. 그래요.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, 혹시 여러분들은 나를 위해서 대접을 어떻게 하나요? 혹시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앞으로 우리 길어지는 노년을 잘 보내기 위해서는, 우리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 우리 같은 연령대 60대, 70대 이런 우리 같은 연령대 분들이 느끼는 거 같이 공감하고 나누다 보면 훨씬 더 우리 남은 인생의 첫날들을 하루하루 나를 대접하면서 행복하게 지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무릇이었고요. 여러분 행복하시고요. 축복합니다. 저도 오늘 축복받은 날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하루 잘 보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사랑합니다.